안녕하세요. 전영아입니다. 오늘 도전 산책 시간에는 새 시대의 새 질서, 상생에 대해 말씀드릴까 합니다. 지금의 현대사회는 많은 부조리와 억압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인류가 살아왔던 지난 과거로부터 끊임없이 지속되어 왔던 문제들이기도 한데요. 수많은 사람들이 이 사회를 혁신하고자 노력하였지만 성공한 적은 없었습니다. 인류가 안고 있는 이런 구조적인 문제점은 어디에서 비롯되는 것일까요? 증산 상제님의 다음 말씀을 통해 이 문제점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천은 상극의 운이라. 상극의 이치가 인간과 만물을 맡아 하늘과 땅에 전란이 그칠 새 없었나니 그리하여 천하를 원한으로 가득 채움으로 이제 이 상극의 운을 끝맺으려 하매 큰 화액이 함께 일어나서 인간 세상이 멸망당하게 되었느니라. 상극의 원한이 폭발하면 우주가 무너져 내리느니라. 자연의 법칙은 음양운동입니다. 좀 더 세분화하면 낳고 기르고 수렴하고 휴식기로 접어드는 생장염장의 법칙이죠. 지구의 1년을 보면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이 생장염장의 법칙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지구의 1년이 확장된 주기가 바로 우주의 1년입니다. 우주 1년도 크게 봄, 여름과 가을, 겨울의 변화로 돌아갑니다. 생장 분열 운동을 하는 봄, 여름 시간대를 선천이라 하고 수렴 통일 운동을 하는 가을, 겨울 시간대를 후천이라 합니다. 우주 1년의 주기인 12만 9,600년 가운데 봄, 여름은 선천이고 가을, 겨울은 후천이라는 말입니다. 이 중 약 3만 년은 우주년의 겨울철로 인간을 비롯한 일체 생물이 지구상에 살 수 없는 기나긴 빙하기입니다. 빙하기를 제외하고 인간이 살아가는 선후천 시간은 봄에서 여름철까지 5만 년, 가을에서 겨울 초까지 5만 년, 도합 10만 년입니다. 사람은 이 주기 속에서 살아갑니다. 자연의 법칙 안에서 끊임없는 발전을 거듭하며 문명을 건설하고 이루어온 것이죠.
그런데 선천은 상극의 입법으로 돌아가는 세상입니다. 하늘과 땅과 인간, 그리고 모든 생명체가 상극 질서 속에서 태어나 살아갑니다. 상극이란 서로 상자, 이길 극자, 서로 극한다, 대립한다는 뜻인데요. 선천 봄, 여름에 낳고 기르는 생장의 에너지입니다. 봄에 새싹이 나오려면 땅을 뚫고 올라와야 하고, 아기가 태어나려면 어머니의 산도를 찍고 나와야 하는 것. 이것이 상극입니다. 봄, 여름철에는 상극 질서에 의해 탄생과 성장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상극은 자연의 창조 원리라 할 수 있습니다. 우주의 봄, 여름에는 대우주 천체가 기울어져서 돌아갑니다. 생명의 어머니인 지구도 23.5도 기울어져 있습니다. 천지 부모가 생명을 낳는 방위인 동북 방향으로 몸을 눕혀서 만물을 쏟아냅니다. 생명을 낳고 성장시키지만 그 질서는 상극이 되는 것입니다. 선천은 상극의 운이라. 이 한마디 말씀 속에 지나간 선천 5만 년 고난의 역사가 다 담겨 있습니다. 인간의 삶 속에서 벌어지는 죄악 문제 등 풀리지 않았던 진리의 비밀이 다 담겨 있습니다. 천지의 상극 질서는 선천 세상의 생장과 발전의 원동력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서 인간과 만물은 끊임없이 대립하며 갈등을 겪어왔습니다. 다시 말해서 천지 부모의 몸이 양의 방향인 동북방으로 기울어진 선천에는 하늘과 땅의 관계가 삼양이음이 되어 양의 기운이 음의 기운을 눌렀습니다. 어금존양, 천지 기운이 그러하므로 천지에서 몸을 받아 태어난 인간과 만물 또한 어금존양 시대를 살아야 했습니다. 어머니 땅보다 아버지 하늘을 더 숭배하고 남성이 여성을 억압하고 강한 자가 약한 자를 핍박하였습니다. 얼마 전에 여성폭력에 관련한 시 한 편을 읽게 되었는데요. 여러분께 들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오늘 꽃을 받았어요. 제 생일이거나 무슨 특별한 날이 아니었어요. 지난밤 처음으로 말다툼을 했지요. 그는 잔인한 말들을 많이 해서 제 가슴을 아주 아프게 했어요. 그가 미안해하는 걸 전 알아요. 왜냐하면 오늘 저에게 꽃을 보냈거든요.
저는 오늘 꽃을 받았어요. 우리의 결혼 기념일이라거나 다른 특별한 날이 아닌데도요. 지난밤 그는 저를 밀어붙이고 제 목을 조르기 시작했어요. 마치 악몽 같았어요. 정말이라고 믿을 수가 없었어요. 온 몸이 아프고 멍투성이가 되어 아침에 일어났어요. 그는 틀림없이 미안해 할 거예요. 왜냐하면 오늘 저에게 꽃을 보냈거든요. 저는 오늘 꽃을 받았어요. 어머니 날이라거나 다른 특별한 날이 아니었어요. 지난밤 그는 저를 또 때렸지요. 그 전에 어떤 때보다 훨씬 더 심했어요. 그를 떠나면 저는 어찌 될까요? 어떻게 아이들을 돌보죠? 돈은 어떻게 하고요? 그가 무섭지만 그를 떠나기도 두려워요. 그렇지만 그는 틀림없이 미안해할 거예요. 왜냐하면 오늘 저에게 꽃을 보냈거든요. 저는 오늘 꽃을 받았어요. 오늘은 아주 특별한 날이거든요. 바로 제 장례식이었어요. 지난밤 그는 드디어 저를 죽였지요. 저를 때려 죽음에 이르게 했지요. 제가 좀 더 용기를 갖고 힘을 내서 그를 떠났더라면 저는 아마 오늘 꽃을 받지는 않았을 거예요. 이 시를 쓴 폴레트 켈리는 남편에게 13년간 맞고 살다가 탈출한 미국 여성입니다. 현재 폭력 가정에서 벗어난 피해자들을 돌보는 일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1992년 어느 날 저는 오늘 꽃을 받았어요라는 시를 인터넷에 올렸고 신혜수 씨가 옮기며 한국에 소개되었습니다. 이 시를 처음 읽으면서 가정폭력에 시달리는 여성들의 현실이 떠올랐습니다. 안타까운 마음에 눈물조차 흘릴 수 없고 숨조차 쉴 수 없을 만큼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이 사회에는 여성폭력으로 대변되는 억압받고 고통받는 많은 사회적 약자층이 있습니다. 또 평범하고 행복하게 사는 것 같지만 가정에서 직장에서 말 못할 고충을 가지고 살아가는 이들도 많이 있습니다. 인류가 안고 있는 이러한 고통의 원인은 천지의 질서가 상극의 운으로 돌아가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상극의 질서가 낳은 결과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원한입니다. 어금존향의 선천 세상을 살다간 인간은 누구도 가슴 속에 원과 한을 품게 되었습니다.
증산도의 태상 종도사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인류 역사가 창시된 이후로 지금까지 사람 두 곱을 쓰고 생겨나 원한을 맺지 않고 살다간 사람은 없다. 그리하여 선천 말대인 오늘날에 이르러 누적된 원과 한의 무서운 파괴력 때문에 천지가 무너질 지경이 되고 말았다. 정리를 해보면 선천의 봄, 여름의 천지는 상극의 질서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봄, 여름은 천지가 만물을 낳고 길러내는 시간대인데요. 자연 질서 속에서 상극은 이 생장에 꼭 필요한 에너지가 됩니다. 그런데 인간 문명 속에서 이 상극은 원과 한이라는 필연적 부산물을 낳게 되었습니다. 인간 역사를 살다간 모든 사람이 원과 한을 맺게 되었고요. 현재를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도 많은 아픔과 말할 수 없는 고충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원과 한이 쌓여서 우주가 무너질 지경에 이르렀다고 하는데요. 그러면 이제 해결 방안은 없는 걸까요? 궁극적으로 인류가 안고 있는 모든 문제의 근본적인 해결 방안은 이 모든 것의 근본 원인인 상극의 운을 끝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지 살림을 주관하시는 상제님이 친히 오셔서 내가 우주의 상극 운을 끝맺으려 한다고 선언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상제님이 인간 세상에 내려오실 수밖에 없는 필연적인 이유 가운데 하나입니다. 천지의 상극 질서를 새 질서로 바꿔주시기 위해 우주의 통치자 하나님이 천상옥좌에서 인간의 역사 속으로 들어오셨습니다. 상제님이 열어주시는 천지의 새 질서는 상생입니다. 이제는 상생의 세상입니다. 상생에 대한 상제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나의 도는 상생의 대도이니라. 선천에는 위무로서 승부를 삼아 부귀와 영화를 이 길에서 구하였나니 이것이 곧 상극의 유전이라. 내가 이제 후천을 개벽하고 상생의 운을 열어 선으로 살아가는 세상을 만들리라. 만국이 상생하고 남녀가 상생하며 윗사람과 아랫사람이 서로 화합하고 분수에 따라 자기의 도리에 충실하여 모든 덕이 근원으로 돌아가리니 대인대위의 세상이니라.
상극의 질서로 인해 선천에는 힘으로써 부귀와 영화를 구하였다면 이제는 상생의 질서로 인해 선으로 살아가는 세상을 만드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상생의 참뜻은 무엇일까요? 증산상제님께서는 나의 도는 상생의 대도이니라 라고 선언하셨는데요. 상생의 도는 상제님께서 인간 세상에 오셔서 처음으로 선포하신 새 진리입니다. 상생은 서로 상자, 살릴 생자, 서로 상대방을 살린다, 남을 잘되게 한다는 의미인데요. 종도사님의 도훈을 통해 상생의 의미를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상생은 단순히 서로 도움을 주고 함께 공존한다는 좁은 의미의 언어가 아니다. 천지의 상극 질서를 끝내고 새롭게 여는 가을철 신천지의 개벽을 전제로 해서 나온 말이다. 다시 말해 상제님이 열어주신 새로운 세상을 열기 위해서는 그동안 인간과 만물이 태어나고 살아온 선천의 우주 법칙, 창조 법칙을 바꿔야 한다. 증산 상제님이 열어주신 가을 개벽으로 대자연의 질서가 상극에서 상생으로 바뀐다. 상생은 이 우주가 새롭게 태어나는 가을 하늘의 질서로서 만물의 조화의 질서요, 평화의 질서요, 대통일의 질서이다. 세상에서는 상생이라는 말을 공생이나 윈윈처럼 함께 잘되자는 개념 정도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상생은 증산상제님께서 열어주시는 새 세상의 천지 질서입니다. 만물의 조화의 질서요, 평화의 질서요, 대통일의 질서입니다. 또 상제님께서는 상생의 생자가 남을 살리는 살리생이라 표현하셨습니다. 실천 이념으로서의 상생은 남을 먼저 잘되게 함으로써 나도 잘될 수 있다. 남을 먼저 살림으로써 나도 살 수 있다는 적극적인 구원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진정한 상생은 대자연의 변혁에서 사람을 살리는 것입니다. 조선의 영정조 시대 거상인 김만덕이라는 제주 여성이 있습니다. 양인의 신분으로 태어나 육지와 제주를 오가던 아버지를 잃고 어머니마저 세상을 뜨자 고아인 김만덕은 광기가 되었습니다. 그녀는 천대받는 밑바닥 삶에서 거친 바다를 개척하여 조선 제1의 거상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김만덕의 인생의 성공은 거상으로서의 성공이 아니었습니다. 그 당시 기근으로 굶어 죽는 백성들을 위해 평생을 바쳐 축적한 재물을 헌사하였던 것입니다. 여성은 제주라는 섬을 벗어날 수 없었던 당시의 규정을 뛰어넘어 금강산을 유람하는 쾌거를 이루기도 하였습니다. 저는 김만덕이라는 여성의 삶을 통해서 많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선천상극의 질서 속에서 상생의 삶을 살기란 극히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생의 삶을 실천한 사람들이 없지는 않습니다. 모든 사람이 상생의 삶을 사는 세상. 그런 세상은 어떤 세상일까요? 이제 다가오는 새 시대에는 상생의 운이 천지에 가득하여 선으로 먹고 사는 세상이 됩니다. 그 세상은 모든 나라가 상생하고 남녀가 상생하며 윗사람과 아랫사람이 서로 화합하는 세상입니다. 지금까지 선천의 질서인 상극과 후천의 질서인 상생을 살펴보았습니다. 상극의 운으로 인해 만물이 생장하고 문명이 발전해왔지만 그로 인해 원과 한이 쌓여왔습니다. 이 상극의 원한이 폭발하면 우주가 무너져 내림에 온 우주의 주재자이신 상제님은 상극에서 상생으로 천지의 운을 새롭게 열어주셨습니다. 다가오는 가을 대개벽을 통해 상생의 새 세상이 열리는데요. 우리 모두 상생의 삶을 실천하여 선으로 먹고 사는 상생의 세상에 함께 거듭나시길 기원드립니다.